요즘 가디건이 요 얇은 요 가디건, 찰랑찰랑 요 얇은 가디건, 요게 베이지색의 먹색과 이 조화가 너무너무 고급져요. 그리고 고급 가디건이에요. 이게 울 가디건 얇은 그런 정도, 요즘 딱 걸치고 다니기 딱 좋은 가디건이면서 요즘 트렌드에 맞춰진 그런 가디건. 이렇게 소매 시보리 만들지 않고 이렇게 쭉 이렇게 길지만 이 긴 게 이대로 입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올려서 살짝 접으셔도 되고요. 요 손등에 이렇게 그냥 받쳐서 찰랑찰랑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 지금 살짝 비치는 원단에 아주 세련돼 보이는 그런 거에, 여기에 지금 저희가 늘 소개하는, 저는 진짜 올 여름 내내 저 이거 소개할 거거든요. 여름 내내 저 지금 길들어져 가지고 요렇게 요거는 모든 옷에 제가 요거 다 하고 다니거든요. 정말 정말 여름 내내 요거 활용하기 너무 좋고요. 요렇게 하셔도 돼요. 지금 요 칼라에 요 오트밀색을 딱 올리니까 화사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요 지금 요 가디건까지 요거 너무, 가디건이 사이즈 이거 널널해요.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작게 나온 건 아니고 작은 사람도 이렇게. 그리고 요거의 포인트가 또 요게 아무것도 아닌 여기에 요 옆에다가 단추 하나를 딱 잡아준 게 이게 또 포인트예요. 그리고 촉감이 엄청 이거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에어컨 바람에 여름 내내 요거 가지고 다녀도 괜찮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샬랑샬랑하고 아주 가볍고 얇은 가디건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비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비치지 않아요. 많이 비치지 않고 이렇게 얇고 가늘고 요런 거. 그러니까 이건 받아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디건이에요. 고급스러운, 이렇게 찰랑찰랑 살짝 비칠 것 같은데 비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시 같은 거, 레이스 나시 같은 거 하나에다 요렇게 그냥 내려서 입으셔도 괜찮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요것도 활용도가 굉장히 많으니까 요거 요즘 요렇게 툭 걸치고 다녀도 되고요. 요거는 지금 단추 하나만 채우셔가지고 어깨 위에 어부바로 올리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어부바로 요렇게 여름에 요즘 요렇게 어부바 가디건들, 두꺼운 가디건들 두꺼운 것까지도 괜찮아요. 이제 가디건 뭐 두꺼워서 입을 일이 없겠다 넣어놓지 마시고요. 에어컨 바람에 이렇게 어부바 하셔도 돼요. 이렇게 어부바. 이런 칼라감들은 이렇게 흰 옷 같은데 이렇게 툭 떨어뜨려도 괜찮으니까 지금부터 하시면서 코디상 어부바 이렇게 어깨에 걸쳐서 요 칼라 하나를 보여주는 센스 때문에 또 세련돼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하니까 보통 가지고 계신 가디건들이 색상이 막 화려한 색깔도 괜찮아요. 화려한 색깔을 일부러 빨간색 옷은 나는 못 입지만 일부러 가디건을 빨간색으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어부바를 활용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내려만 놔도 어깨가 또 좁아 보여요. 여기다 나의 어깨를 다 가렸기 때문에 좁아 보이고, 그리고 내가 좀 가슴이 조금 있다 그러면 요거를 내리면 나의 가슴도 또 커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디건을 활용해도 또 세련돼 보이면서 멋스러우니까 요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우리 중년 부인들이 단가라가 이 남방 안에 들어가면 훨씬 더 영해 보이거든요. 젊어 보이는 그런 코디를 또 원하시면 이렇게 단가라 정도, 요 단가라는 만약에 흰색의 검정이다 이런 컬러면 제가 이거 소개 안 하는데 얘는 크림색의 카키색이에요. 크림색의 카키색이고 칼라감이 쨍하게 나오는 칼라감이 아니라 얘는 크림색의 카키색으로 잔 단가라기 때문에 세련돼 보이면서 고급져 보이고 조금 영해 보이는 스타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런 단가라가 또 안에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뒷선에도 보면 단가라 전체를 다 했으면 재미가 없는데 여기 지금 요것도 보면은 여기 옆선은 또 요렇게 팔은 요렇게 달리 갔어요. 여기 팔에서 한번 절개 넣어주면서 어깨선에서 또 절개를 넣어주었고, 뒤에도 보면은 뒷선에서 여기는 세로로 했고 그 다음에 옆좀 또 가로로 했어요. 이렇게 색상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었기 때문에 같은 단가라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느낌이 나면서 요 밑단에 또 요 라벨 하나를 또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 주어서 또 고급진 단가라가 되면서 예전에 맨투맨티의 그 두꺼운 맨투맨티가 아니고 요즘은 원단들이 부드럽고 얇아요. 얇아서 고급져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는 베이지 카키톤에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요런 거는 청 자켓, 청 조끼 같은 거에 활용하시면 좋고, 혹시나 또 빨간 잠바들에 또 요 청색을 또 넣어주시면 좋거든요. 그리고 팔도 요렇게 7부로 나왔어요. 반팔로 나오지 않고 또 팔도 이렇게 7부로 나왔기 때문에 7부여서 더 또 입기가 더 편하고, 그리고 길이감도 짧지도 길지도 않은 길이감인데 얘는 77까지 입으시면 저처럼 요 정도의 여유 있지만 88분이 입으시면 어느 정도 나의 핏감이 있어 오히려 나그랑 박시한 거보다는 얘네들이 어느 정도 88분들은 붙게 입는 거를 또 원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77까지는 조금 박시하게 입어도 또 괜찮은데 또 88이신 분이 너무 박시하게 보이면 어깨 넓으신 분들은 커 보여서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얘가 어느 정도는 내 몸에 핏감이 되게 88분들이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으니까, 그리고 이게 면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나한테 스판기가 있어서 그렇게 또 활용을 하시면 좋으니까 그렇게 또 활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요 티는 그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제가 입은 티 지금 요 안에 것도 88까지 입으셔도 돼요. 근데 88분이 박시하게 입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몸에 조금 살짝 핏감이 들어가는 그런 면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로즈부케님 어버이날 잘 지내셨나요? 요거는 또 프라다의 앞판은 폴리예요. 앞판은 폴리고 이 어깨선과 뒷선은 면이에요. 그래서 얘가 입었을 때 이 팔과 뒷판이 스판이다 보니까 내가 활동하는데 불편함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요 지금 적당한, 이거 비치지 않는 원단인데 요 지금 칼라감이 워낙 검은색이기 때문에 희끗희끗 이거 절대 비치는 천 아닙니다. 제 여름 옷들이 비치는지 안 비치는지 알아보시려면 제가 그랬죠. 요 손을 넣어서 나의 손이 보이는지 안 보이, 손 마디가 요 갈라지는 마디가 보이면 비치는 거고, 이렇게 넣는데 나의 손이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넣는데 나의 손 갈라진 부분이 보이지 않으면 그건 비치지 않는 원단이거든요. 원래 비치는 옷들을 싫어하시잖아요. 그래서 옷이 조금 얇고 흰색을 사실 때 얘 너무 얇아서 비치는 거 아니야? 그럴 때 이렇게 손 넣어보세요. 손 넣어서 마디가 안 보이면 아무리 얇아도 비치는 원단은 아니니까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손 이게 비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입으시면 얘 같은 경우는 무난한, 요것도 날씬해 보인 코디를 원하시면, 사이즈 크신 분이 날씬한 코디를 원하시면 요 티를 하시면 돼요. 이거는 날씬해 보이는 이너티예요. 하나만 입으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속에 받쳤을 때 여기가 지금 앞면이 폴리다, 면이 아니고 폴리이다 보니까 이 폴리가 정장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마이 같은 거 입으실 때 여기에 아까 요 그린색 아무것도 그림 없는 단색이 들어갔을 때 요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해서 밑에 정장 바지 지금 요렇게 정장 느낌 나게 하시면서 밑에 검정 통바지 같은 거 부츠컷 그런 블랙 바지가 들어가면 또 깔끔한 정장이 되거든요. 깔끔한 정장이면서 화사한 느낌이 나니까 앞에 그림 있는 게 싫다 그러면 요렇게 지금 목선도 시보리 돼 있고 밑단도 시보리가 돼 있는 기본 날씬해 보이는 이너티예요. 그래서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또 너무 민자라서 너무 심심하니까 요 밑단에 요렇게 또 그림 포인트로 자수를 또 아주 깔끔하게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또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베이지색이 아무래도 입다 보니까 요렇게 또 남방을 베이지 톤을 요렇게 또 올려보겠습니다. 요게 작년에도 저희가 굉장히 고급지고 예뻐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판매를 많이 한 남방인데 올해도 또 요렇게 만들어 주셔서 요것도 올려보았습니다. 요렇게 베이지에 지금 크림색 올리고 지금 요 칼라 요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색상이 세련돼 보이면서 이 크림색을 올렸기 때문에 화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활용을 하시면 요렇게 지금 뒤에 요렇게 샤링을 많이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활동하는데 굉장히 편안한 그런 남방 겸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이 커트지가 아주 세련돼 보이는 커트지고 컬러감도 또 색상 자체가 은은하게 튀는 듯 하지만 은은하게 난해하지 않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도 여기저기 또 바지 색깔 내가 신경 안 쓰고 코디하기 좋은 컬러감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모자를 요거는 비니 스타일인데 지금 다 모자가 이렇게 다 새로 나왔거든요. 이렇게 비니 스타일은 또 써보지 않는 분들은 조금 좀 부담스러워 하셔서 요 지금 요거 지금 챙 있는 모자인데 저처럼 두상이 조금 작다 하시는 분들은 요 모자를 쓰시면 되고요.
두상이 작으신 분들은 요 정도 챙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요걸 쓰시면 되고요. 여기에 핑크색도 한번 써볼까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트와 베이지와 진베이지와 얘는 베이지라고 하면 안 돼. 얘는 크림색이라고 그럴게요. 화이트, 크림, 요거는 베이지, 그 다음에 먹색, 그 다음에 핑크색. 요렇게 여기에 블랙까지 있어요. 근데 제가 블랙은 잘 모자를 안 씌워서 블랙 옷도 잘 안 좋아하지만 모자도 제가 블랙은 잘 안 권해요. 왜냐하면 너무 칙칙해 보여서. 여기 지금 핑크색을 써도 핑크색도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요거 마예요. 마이기 때문에 그래서 두상이 작으신 분은 요 정도 챙을 쓰시면 되고요. 그럼 먹색 한번 써볼까요? 먹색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요 먹색도 괜찮네요. 먹색도 예뻐요. 요렇게 먹색 쓰셔도 되고요. 요거는 이제 두상이 작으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고, 이제 내가 이제 조금 두상이 크신 분, 용량이 크셔서 머리가 좋으신 분, 등게 많으신 분들은, 머릿속에 등게 많으신 분들은 요렇게 챙이 조금 더 모자 사이즈도 같은 린넨인데 요렇게 우리 용량이 크신 분들, 그래서 갖고 계신 용량이 크셔서 아는 게 많으신 우리 크신 분들은 요거는 지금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푹 들어가죠. 용량 작으신 분들이 이렇게 뒤집어 쓰고 그냥 이렇게 햇볕 차단을 이렇게 하셔도 괜찮네요. 이거는 사이즈가 큰 거예요. 이렇게 <laughs> 저는 눈이 안 보이네. 이거 사이즈 크니까 <laughs> 이렇게 커요. 그래서 두상 크신 분들 햇볕 차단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활용하시면 되고, 요거는 또 컬러감이 요거 지금 카키색과 요 또 소라색도 예쁘고요. 여기 블랙은 요렇게 나와요. 네, 블랙도 한번 써볼게요. 요거는 약간 카키 베이지. 와, 색상이 진짜 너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모자들이요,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 아이는 폴딱 반해가지고 컬러감이 예뻐서 가지고 나왔고요. 저 검정 한번 다시 써볼게요. 네, 검정도 이게 린넨이기 때문에 검정도 쓰셔도 나쁘지는 않겠어요. 왜냐하면 블랙이어도 시원해 보이고 구멍이 뽕뽕뽕뽕 사이사이에 이렇게 뽕뽕뽕뽕 요렇게 나 있기 때문에 시원해 보여요. 시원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남방을 입어보겠습니다. 요 남방 보셨지요? 요것도 여기에 남아있는 칼라 모든 칼라가 다 들어가면 돼요. 요거 지금 핑크색 안에 입으시고 밑에 청바지 입으셔도 괜찮아요. 요 남방에 여기 지금 들어간 칼라들 다 이너로 활용하시고 밑에서 칼라 잡으셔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요 똑같은 남방이 요번에는 화사한 칼라로 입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또 요렇게 칼라감이, 그리고 저희 손님이 제가 지금 여기 흰색 보이잖아요. 이게 여기 지금 혹시나 Y존이 내가 조금 부담스럽고 요즘 나오는 옷이 너무 짧아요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제가 지난주에 요게 다른 거보다 길이감이 조금 길게 나왔기 때문에 얘를 여기 살짝 레이스 나오게 한번 넣어볼게요. 요렇게 활용하셔도 좋아요. 요렇게 레이스 나오게 요 나시 하나를 가지고 조금 길이감이 짧다 싶은 거에 요 레이스 나오게 요렇게 런닝 대신에 요 나시로 입어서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니까, 요것도 지금 얘도 컬러가 한 7가지 정도 나오는데, 얘는 이제 다른 컬러들은 이게 코디 할 때는 지금 요 크림색하고 화이트하고 블랙 요 정도만 사시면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을 뭐 색깔 뭐 한 7가지 정도 되는데, 지난번에 제가 칼라 7가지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렇게 여러 가지 갖고 있는 것보다 크림색, 화이트, 블랙 요렇게 3장 정도 갖고 계시면 활용도가 많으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그 밑에 바지를 배기 바지보다는 살짝 붙는 바지를 입는 분들이 요 지금 긴 요 레이스 활용하시면 좋아요. 요 레이스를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으니까 아직까지 배기 바지가 아직 좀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길이감의 나시를 속에 받쳐서 Y존 가리는 용도로, 그리고 요즘 옷들이 입고 싶은데 너무 짧게 나왔다 그러면 요거 넣어서 입으시면 요 레이스가 딱 요 T기장에서 딱 멈추는 길이감들이거든요, 요즘 옷들이. 그래서 요 레이스만 보이면 Y존도 가리고, 그리고 붙는 바지 이렇게 길이감이 긴 거는 또 붙는 바지 입으셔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한 그 일자 바지에는 또 요렇게 활용해도 좋으니까 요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요거 제가 지금 이렇게 화사한 남방에 요렇게 요거는 또 이렇게 주황색에 이거 레이언 실크예요. 요 레이언 실크이기 때문에 엄청 고급스러운, 그래서 요렇게 요게 또 이렇게 목에 요 주황색을 요렇게 넣었을 때 요게 또 하나의 요렇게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화사해 보이는 요런 컬러감을 또 맞춰 주셔도 되고요. 옷을 내가 이렇게 화사한 거를 입지 못한다 그러면 요렇게 스카프로 한번 요렇게 화사하게 분위기를 바꿔 주셔도 괜찮으니까 요렇게 살짝 올려 놓으시고, 요 스카프 같은 경우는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부담스럽지 않은 아주 가벼우면서 목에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어떻게 얘를 활용을 하셔도 좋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스카프 자체가 엄청 고급스러우니까 이렇게 이 스카프 보통 이게 명품들 가시면은 뭐 이런 거 하나에도 뭐 3, 40만 원 하잖아요. 3, 40만 원 하지 말고 거기 10분의 1 가격에 요거 한번 활용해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가지고 왔어요. 요 스카프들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우면서 그 3, 40만 원짜리 못지않게 엄청 고급스러운 스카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바지하고 또 다른 옷 입고 나오겠습니다. 요 티가 또 얘 같은 경우는 짙은 베이지, 크림색, 핑크색, 검정색 요렇게 네 컬러 나옵니다. 여기에는 제가 핑크 다시 입어볼게요. 핑크 바지에 핑크 티를 입고 요 흰색이 살짝 보이는 게 레이스를 입었으면 레이스가 요만큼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에는 요거 없어도 괜찮죠. 이게 없어도 괜찮고, 요 바지가 그러니까 지난번에 요거 비슷한 바지 요렇게 바지에 틈틈이 요렇게 나염 있는 거가 미디가 짧고 허리가 조금 작게 나와갖고 88까지 입어도 되시는 분들이 고무줄 허리가 너무 땡겨가지고 그리고 여기 힙선에서 끼어가지고 조금 작아서 못 입었던 그분들이 88까지 입는 분들이 요거 활용하시면 돼요. 요게 지금 요렇게 자크가 열려요. 요렇게 그 앞에는 그래서 자크 열려서 자크 내려서 입고 벗기가 편하고 앞에는 요렇게 돼 있고 뒤에는 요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바지는 88까지 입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요렇게 지금 입은 상태에 제가 핑크색을 입어서 핑크 핑크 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체크 린넨만 너무 소개를 한 것 같아서 요번에는 이 단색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화사하게 나와서 요번에 핑크색을 가지고 왔습니다. 핑크색, 핑크 단색 칼라가 너무너무 깨끗해 보고 뒷자락이 길고요. 뒷자락이 길고 뒤에 절개 넣어줬고 뒤에 또 이렇게 포인트 단추 한번 또 잡아주었고요. 이렇게 주머니에 포켓 이렇게 귀엽게 또 양쪽에 들어가 있고 소매 여전히 이렇게 7부 통 넓게 이렇게 통 넓게 7부로 만들어줬고요. 여름에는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다 채워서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요즘 활용하는 거는 이렇게 이너티 같은 거 받쳐서 이렇게 입으시고 그리고 또 겉옷 하나 더 입으셔야 될 거예요. 아직은 린넨을 겉옷으로 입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있는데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또 린넨이 구겨지는 거고 그 다음에 내 몸에 닿았을 때 느낌이 린넨이 따가운 천이 제가 지금 계속 소개하는 그 린넨 스카프가 따가운 천이 아니거든요. 근데 린넨 소재를 요런 린넨 소재를 처음 접하시거나 요즘같이 아직은 싸늘할 때 이 린넨을 목에 올리면 약간 거칠은 느낌이 따갑다고 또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이거 따가운 천은 절대 아닌데 또 이제 간혹가다 예민하신 분들은 이 린넨 소재가 몸에 닿았을 때 느낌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똑같은 스타일에 요거는 이제 내 몸에 닿았을 때 요것처럼 그렇게 그 린넨의 그 까실까실한 그 시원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얘는 부드러운 느낌인데 요것도 얘는 항상 빨아도 이 상태이면서 이렇게 숨이 죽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 요렇게 얘는 항상 이 상태예요. 얘는 항상 이 상태에 그래서 린넨이 조금 또 이렇게 나의 취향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요 벌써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요 스카프로 요렇게 네, 요렇게 활용하셔도 요것도 화사화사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 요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네, 요렇게 입어도 색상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진짜 색상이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거 화이트도 있고, 여기에서 요렇게 요거 색깔은 너무 여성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두상 작은 모자 흰색 한번 써볼게요. 요렇게 햇볕 가리개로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또 선글라스 하나를 탁 끼시면 또 아주 멋스러운 그런 또 화사화사하면서 고급지면서 그러면서 세련된 느낌. 이 지금 스카프 이렇게 핑크색을 이렇게 올리니까 또 굉장히 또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또 시간이 이렇게 다 되어서 다음 주에 요거 또 다른 칼라 소개해야 되겠네요. 오늘 요거 핑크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벌써 시간이 다 됐대요. 오늘은 시간이 엄청 빨리 간 것 같은데요. <laughs> 저 말도 막 달리지 않았는데 천천히 했습니다. 오늘은 천천히 했는데 다음 주에는 머리를 자르고 새로운 <laughs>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어버이날 연휴 끝나고 또 쉬실 시간에 지안 예쁜 옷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밴드에 참여하시는 많은 우리 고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복 받으실 거예요. 오늘 지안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언니들 감사합니다. 로즈부켓님, 전순란 언니, 모카 언니, 이정민님, 남영 언니 감사합니다.